자, 지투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투지바이오가 최근에 기술 이전 임박설이 주가 상승을 기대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뭐 루머다 라고 얘기가 돌면서 주가가 좀 눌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루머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완전히 기준선을 이탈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때요? 여기가 깨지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물밑에서 확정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화이자라고 예를 들어볼게요. 화이자하고 그 신약 관련해서 기술 이전 얘기가 나왔는데 뭔가 결과값이 나오기도 전에 이게 이슈가 되면 화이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불편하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항상 얘기하지만 비공개를 원칙으로 해요. 비공개를 원칙으로 하는데 그거 노출된 것 자체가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화이자 측에서 야, 정확한 결과값 나오기 전까지는 언론 통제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한다라고도 안 했는데 너희 왜 그렇게 해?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럼 언론 뭐래요? 전화. 전화해서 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어디, 어디 뉴스 이거 소송 겁니다. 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사실 무근이 다 올라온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현재 유지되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물밑에서 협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원래 완전히 루머라고 얘기가 확정이 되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없어요. 다, 다른 종목들은 그냥 코오롱 티슈진이나 에이치엘비나 과거의 종목들 사실무근, 찌라시 이런 거 보세요. 주가 다 떨어지죠. 근데 현재는 어때요? 자리 지켜주고 있잖아요. 삼십이 퍼센트나 지금 금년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는 아직도 뭔가 한 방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여러분들? 이 시그널이에요, 시그널. 지금 이 황금화살표가 계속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잖아요. 이 황금화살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기관들이나 외인이나 프로그램 매수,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보조지표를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바닥 시그널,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때 뜨는 시그널인데 얘가 반복적으로 지금 뜨고 있다라는 건 뭐예요? 지투지 바이오는 아직 뭐가 남았다? 한 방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뉴스가 안 좋게 떠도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투지 바이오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한 페이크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트랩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개인들 물량을 털고 이들이 매수하기 위한 작전이라고 또 보는 이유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잡으면 여러분들 거래량이 이렇게 양봉이 뜰 수가 없어요. 주가가 떨어지는데 양봉이 더 많아. 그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뭐 있다는, 지금 다른 의미에서는 가격을 메이저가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뭔가 하나 터지면은 주가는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황금화살표하고 블루큐브가 어떤 원리에서 작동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절대 안 죽는 시장이 뭐라고 했어요?
여자들이 여성이라는 인류가 존재하는 한 절대 없어지지 않는 분야가 비만하고 윤곽이에요. 그런데 현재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 주 일 회예요. 너무 귀찮아. 예, 여러분들 배달 음식 시켜 먹는 이유가 뭐예요? 귀찮아서잖아요. 그런데 이 지투지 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이노램프는 월 일 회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때 일월 십삼일 날 했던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때 지금 어, 논의됐던 회사가 어디예요? 노보노디스크라고 베링거 인겔하임이 협력설이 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이슈가 만약에 혹시라도 체결이 됐다거나 그런 기술 이전 관련된 논의 기사가 나오면 지투지 바이오는 그냥 장시가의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재료를 전부 다 떠나서 이상하잖아요. 이천이십육 년도에서 여러분들 음봉이 일곱 개밖에 안 나왔어요. 양봉이 압도적이에요. 그럼 뭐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차트도 말이 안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횡보가 나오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반드시 나오는 게 여러분들 사자성어로 전고 돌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여기도 여러분들 횡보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여기 돌파했잖아요. 그죠? 올라왔잖아요, 주가가. 자, 지금도 여기가 횡보가 나왔죠. 그러면 어딜 돌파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돌파하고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지투지 바이오는 제가 봤을 때 조만간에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다. something이 있다. 어찌 이제 삼 일 뒤면 또 이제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주는 날이잖아요. 쉽게 설명을 하면 아, 쟤네 둘이 진짜 사귀는 것 같은데 사귀냐고 물어보면 아니 우리 아직 사, 안 사귀는데 이런 단계예요 지금. 예, 누가 봐도 사귀는 것 같은데 안 사귄다라고 티를 내는 약간 그런 뉘앙스인 상황이다. 그러니까 지투지 바이오는 기술 협력이 안 됐다라고 사실 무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기술 협력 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 기술 이전 관련해서 서로 물밑에서 논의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 미리 김칫국 마시지 말라라고 해서 언론 통제가 들어간 부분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렇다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양봉이 나오는 건 지인들, 사돈, 팔촌들한테 이 지투지 바이오 관계자들 엄마, 아빠 이거 사, 누나, 형 사, 매형 사세요. 이거 한 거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예. 그리고 시그널도 이게 계속 나오잖아요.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시그널이 나올 때 매수 타점으로 보고 이렇게 블루큐브가 나올 때 매도 타점으로 봐요.
그런데 이게 에이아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챗지피티 많이 쓰시죠? 챗지피티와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내요. 그런데 얘도 컴퓨터가 하는 거라서 심리를 읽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심리나 기술적 지표, 후행 서스펜 다 집어넣어서 제가 보는 매수 타점과 이 에이아이가 보는 매수 타점이 서로 어떨 때 일치할 때 저희는 그 자리를 매수 타점이라고 문자를 공유 드립니다. 그 문자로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일일 남겨주시면 되고요. 내가 가진 종목도 이 시그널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둘둘. 그리고 혹시라도 기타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고, 여기까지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전부 다 어떻다? 무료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한테 작은 부탁 하나 드리는데, 저희 오름주식티비 채널이 구독자가 이만이에요. 십만 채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주위에 저희 영상 홍보 좀 많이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 채널 넘버원 채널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 좀 실어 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미소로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